야, 어이 후배님, 그 선배들 이거 먹는데 뭐 되나?
응, 응. 응, 응. 뭐 해고노? 갈비살 그랬는데.
얘기 안 했나?
갈비살 그랬는데 왜 했는데.
얘기했나 했나? 빨리 얘기해라.
일단 보고, 일단 뿌나봐. 내가 다 먹고, 그 다음에 다시.
니 혼자 다 먹고 선배들은 선배 대접 잘해야 돼, 니 오늘. 25회가 까고.
아, 근데 잘 해. 이만큼 먹은 것도 잘 먹은 거야. 근데 처음에 너무. 됐다. 아, 이제 되긴 된다.
안동시내 최고 바지는 사람들이 우리 이들이야. 남자들 마찬가지 시내도 우리 졸업할 때 우리 이들이 최고 바지래.
자, 돌아간다, 이. 얼굴 한 번만 돌릴게. 참. 잠시만요. 얼굴 한 번씩만 돌릴게.
우린 얘도 가고 나도 가고 너희도 가고.
어디,
나는 몇 년도에 나는 딱 20년, 딱 20년, 20년 올해 딱 20년.
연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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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대.
나와요?
자, 할매들. 협조 좀 해줘라. 어? 오케이 좀 해줘라.
오케이?
오케이 눌러줘라. 유튜브에.
내가?
아예 되고.
구독. 구독 오케이.
어, 그래.
거기 마이크 드릴까 아니면
우리 때문에 이동 못한 거 아니야?
내가 지금 위원장하고
그렇게 말이야. 그렇게.
고기 구우려고.
언니도 고기
아하.
그런 거. 언니는 많이 굽는 게 좋아.
다시 한 번 더 돌려줘. 다시 한 번 더 돌려줘. 이 사진을, 이 각을 돌려가 얼굴이 좀 나오도록 찍어줘야 되는데.
야, 오늘 그 유튜브 뭐.
아,
그래.
뭐 아무나 찍어주나.
아버지 찍어요. 저.
아무나 안 찍어준대. 아무나 안 찍어준대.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 돌리자. 선수, 새로운 멤버가 왔으니까.
저 지금 뒤꼬치만 찍으면 뭐.
아니래, 아, 꼭지를 찍으면 돼.
아요,
아, 꼭지는 여기서 찍으면 돼.
형님, 저, 이래 찍어라, 교장 선생님 우리. 교장 선생님.
하하.
그러죠. 불 새로운 있죠. 뭐.
야, 뒷꼭지 있다고 뭐라 그래가 내가 참, 앞꼭지도 찍고 뒷꼭지도 찍고, 오, 우리 교장을 멋있게 포즈 잡아가지고.
나야.
아니, 근데 오늘 내가 너무, 뭐라고.